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먼저 오셨네요.
아, 네네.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
예, 찾기 힘드시지 않으셨어요?
아, 네. 너무, 너무 골목이라서.
예.
네. 오늘 여긴 뭐하러?
아, 오늘 저희 크루 여기 오늘 모임 있어가지고 얘기도 좀 나누고 하려고요.
네네. 네. 아, 아.
예. 바이크 멋있죠? 오늘 날씨가 그 32도인데 바이크를 타니까 바이커 자켓을 입는 건 기본이잖아요. 사실 저희처럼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게 기본적인 OOTD고 맞춰주는 게 맞는 것 같아서.
네.
예.
많이 더워 보이시는데 위아래로 가죽 지금.
그래도 이게 재킷이랑 바이커 진이랑 그리고 바이커 해야지 그래도 느낌 탈 때 바람을 가르는 느낌이 제대로 날 것 같기도 하고, 김건욱 그래도 바이크 탈 때는 바이커 룩으로 제대로 딱 깔맞춤 해가지고 사는구나 그런 얘기 듣고 싶기도 해가지고. 그리고 오늘 좀 약간 힘쓴 게 이 안에 여기 디자이너 친구랑 또 그리고 또 프로듀서랑 있어가지고 애들이 좀 패션 지적 같은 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.
네.
아이템이나 이런 거 평소보다는 좀 과하게 좀 입기는 했어요. 이런 아이템이나 이런 아이스랑. 예. 들어가서 저 짐을 좀 챙겨서 가야 돼가지고.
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.
먼저 들어가 있을게요.
예. 얘들아, 뭐 있었어?
왔어?
오랜만이네.
안녕. 어, 오랜만이다. 갑자기 왜?
아니, 아니라 오늘 되게 중요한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,
아,
음.
얘기하고 싶은 좀, 얘기 좀 했으면 좋겠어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작업실로 갈래?
누나.
응.
아니, 오늘 부탁할 게 있어가지고, 그거 봤어? 그거 다나카라고.
다나카? 그게 뭐야?
그게 다나카라고 요즘에 조금 뭐 밈이라든가 뭐 짤로 좀 돌아다니는 이거 뭐 일본이 있는데,
음, 그 고춧가루를 날려. 음.
고춧가루 날리는 친구인데, 그 친구 이번에 옷을 내가 디자인을 좀 했어.
어, 이거 너가 한 거야?
내가 해가지고 약간 좀 대박이 나가지고, 근데 이게 대중들이 너무 많이 입어버리니까 아, 내가 못 입겠더라고.
음, 그치.
내가 만들었는데 그게 좀 아이러니하더라고. 나는 진짜 내 옷을 대중들이 많이 입기를 바랬는데 막상 대중들이 입으니까 내가 못 입겠는? 나는 좀 다르게 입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, 그래서 디자이너 김건욱이니까.
한번 볼까? 음, 너 돈 많이 필요했구나. 너 스타일 아니잖아. 너 이런 거 하는 사람 아니잖아.
그렇긴 하지. 아, 근데 약간 영어는 파란 건 있는데 완전 너무 대중적이긴 하지. 나도 근데 진짜로 데뷔를 하고 싶기는 했어. 원래 나 이런 일반적인 반팔티 안 입는데, 근데 나 원래 이런 약간 이런 식의 British rock chic만 입으니까 락 분위기, 락 무드 막 이런 거 입는데,
그치. 이거? 어, 너 스타일대로 우리
내가 원하는 그런 거 아니고 누나 오늘 출근하면서 느꼈던 감정이나 2023년 이런 전 세계에서 이런 게 흐름일 것 같다는 느낌을 난 좀 담았으면 좋겠어.
오늘 감정?
응. 지금 이번에도 그냥 해줘야 되는 거야?
아니 누나 그럴 줄 알고 내가 한 장 더 갖고 그랬어.
이거?
이 누나 사이즈.
어,
이 누나 줄 테니까. 누나 근데 진짜 내가 이번에 잘 되면은 그때 진짜 톡톡이 갚을게.
어, 알겠어. 이거 해보자. 난 이 얼굴이 마음에 안 들어. 너무 싫어.
누나 근데 요즘 뭐 다나카라는 친구가 분위기가 나쁘진 않고 하니까 나는 또 팬들이 있고 그 또 니즈가 있으니까 누나 마음을 알겠는데 누나가 진짜 이런 스타일 남자 싫어하는 걸 알고 있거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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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지금까지 만났던 남자들이 다 뭐 굉장히 좀 남성적이고 그런 건 알고 있는데 그래도 요즘 우리 대한민국 여성들이 이제 필요로 하는 그런 얼굴이라는 생각도 요즘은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.
그러면,
근데 얼굴은 나는 진짜 누나 근데 얼굴은 살려줬으면 좋겠어. 얼굴을 칼을 들이댄다거나 칼을 들이대는 거는 나는 강남에서 했으면 좋겠거든. 나 여기서는 여기 나 여기 용산구잖아.
알겠어. 패션 좀 할게.
오케이 오케이.
그러면, 아이디어?
다시 한번 또 아이디어를 좀 내줬으면 좋겠어. 우리 하나하나 맞춰 나가자 누나.
알겠어. 근데 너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
해가지고. 아 근데 나는 아, 내 의견 내도 되는 거야. 저번에도 의견 냈다가 완전 제대로 묵살 당했는데 그래서 나 자존심 너무 상했고 나도 디자이너인데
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 아, 건욱이 많이 컸잖아.
아
건욱이 이렇게 런칭할 정도면 많이 컸어.
그런 건 있는데 근데 나는 이건 내 디자인이 아니야 진짜로. 그래서 난 누나랑 오늘 진짜 멋진 제대로 된 작품을 하고 싶긴 한데 나 지금 몸 상태가 되게 좋거든.
어, 어, 응, 응,
나 지금 김건욱 27년 살면서 가장 좋은 몸 퀄리티라서 몸을 좀 많이 좀 노출을 시키고 싶어서 살이 좀 많이 보였으면 좋겠어.
응, 응. 아, 노출.
아 맞아.
응, 어, 언더부.
매스미디어들 보니까 underboob? Underboob.
응,
그래서 여기 지금 밑가슴 되게 지금 발달했거든. 운동 요즘 가슴 운동 많이 해가지고.
어.
그래가지고 나 밑에 가슴 많이 보여주고 싶은데 underboob 괜찮을까?
괜찮은데, 여기까지 잘릴 수가 있어.
아 진짜로?
괜찮아?
아 그래, 나 그 생각을 못했어. 얼굴 여기 정확히.
그러니까 얼굴까지는 아니고, 여기까지.
오케이 오케이. 그 underboob 아이디어는 내가 뺄게.
어, 알겠어.
Underboob 말고 나 지금 겨드랑이 갈비뼈 여기 이쪽이 되게 지금 매력적으로 발달됐거든.
응,
나 여기 좀 보여주고 싶은데 여기 보여주려면 어디까지 내려가야 돼?
어, 어. 이까지는 내려야 돼.
제가 여기?
어,
골 보일 것 같은데.
진짜 실망이다. 이런 거에 과감하지 못해.
왜?
내가 패션 알려줄 때 뭐라 했어?
아니 가가면.
과감하라 했잖아. 이까지 내리는 게 그렇게 힘들어?
아, 너 우리가 일본에서 복장학원 다닐 때 우리가 진짜 그 일본 애들이랑 경쟁하면서 힘들었던 거 누나가 그래. 나 누나가 우리가 뭐 이자카야에서 돈 없어가지고 나마비로 하나 시켜서 막 두 모금씩 나눠 마시고.
그렇게 했으면은 과감해줘야지. 이제 힘들 거.
그러니까 누나가 해줬던 얘기들 지금도 마음속에 담아 나 그걸로 살아가거든 진짜로.
열심히 하자.
오케이 오케이. 그래서 미안해. 나 이거 런칭하고 약간 좀 초심 잃었던 것 같아. 미안해 누나. 누나가 하라는 대로 할 거야. 내가 매치시켜. 그 옷에 나를 맞출게.
응, 대보자. 대보기 하고 잡고 있어봐.
봐봐. 이까지 내리면은 이게 힙한 거야, 요즘에.
응. 아, 진짜로 여기까지. 근데 고리 보일 것 같아. 내가 갈비뼈까지는 준비가 됐는데 여기 옆구리 라인 여기가 러브 핸들이 조금 나와가지고 러브 핸들 위로 좀 잡아줬으면 좋겠어.
그러면 여기만 이렇게 자르는 게 어떨까?
살짝 보일랑 말랑
그치, 누가 파먹은 것처럼.
파먹은 것처럼. 그 나쁘진 않은 것 같아.
응. 괜찮지?
약간
괜찮을 것 같아.
오케이, 그렇게 하고.
응.
그럼 오케이, 옆에 판다.
옆에. 응.
아, 근데 여기서 파는 거는 솔직히 그냥 2대 수선집 가도 2대 수선집 가서 5,000원만 줘도 해줄 수 있는 거니까 나는 누나의 느낌을 좀 살렸으면 좋겠거든.
응. 응. 일단 나염 상태를 좀 봐야 될 것 같거든? 아니, 수염 자국 뭔데? 너 이런 디테일 신경 안 써?
아, 그게 아니고 그 다나카가 한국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찍어가지고 컨디션이 좀 안 좋았던 것 같고,
아니, 그리고 목에 이거 뭐야, 포진이야 뭐야? 뭔데 이 올록볼록한 거?
다나카가 밤낮이 바뀐 생활을 하다 보니까 너 미안한데 여기 불날 것 같은데.
아.
놀이터에서 개미 죽이던 거를 지금 다나카 얼굴에 지금 빛을 모아서 연기를 뽑아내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고.
응. 응.
누나 지금 여기다 해서 구멍 내가지고 그거야? 펀치는 안 내고 여기는 자연의 빛으로 구멍 리폼하려고 한 거였어?
역시.
씨발 씨발 나 존나 천재다.
내가 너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.
나 존나 천재. 잠깐만. 그냥 구멍 망치 뚫는 게 아니라 이걸로 해서 태워가지고 구멍 내는 거.
이거 알아?
오케이 누나, 그러면은 누나 내가 나 하는 동안 그냥 난 옆에서 그냥 춤출게.
해보자. 아니야, 보고 배워.
아니야 진짜 난 근데 우리가 일본에서 복장학원 다닐 때도 나 누나 퍼포먼스 일본 애들 완전 막 눈 휘둥거려져가지고 사이코 사이코 했었잖아 진짜로.
응. 어.
나 그때 너무 자랑스러웠고 우리가 일제 침략 시대 때 힘들었던 거 누나가 다 복수하는구나 그런 생각 확실히 들었거든.
그치.
그래도 누나 잘 들어야 될 게 다나카는 좋은 일본인이야.
응.
오케이 들어가다 춤추고 있을게.
춤춰. 간다. 아, 미안한데 옆집에 할머니가 사셔갖고.
아 진짜로?
응. 어제도 왔다 갔어. 시끄럽다고. 미안한데 너무 조급해서 그런데 그거 안 하면 안 돼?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응.
미안 미안. 와 누나 진짜 대단하다. 그래도 밑그림 그리고 들어가는데 감으로 그냥 때려버리네 촉으로.
우린 프리스타일이잖아.
존나 멋있다 진짜. 유진 누나.
미안합니다, 개미왕님. 제가 다시는 개미 안 죽일게요. 뭐지? 엄청 뜨거운데? 나 꿈에서 이따만한 개미가 내가 딱 진짜로 초등학교 때 죽였던 개미처럼 생겼어.
어. 아, 그래?
나 이만한 돋보기로 여기 완전 지졌어.
한번 볼래?
존나 멋있다. 와, 이거 끝단 처리 안 했는데 그냥 안으로 말려 들어갔네. 호 불면사인 거 어떻게 된 거야? 열 처리 한 거야? 아이롱 한 거야?
아이롱 한 거지.
아이롱 한 거지.
응.
재봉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
안 해도 되지.
진짜로. 아, 누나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지? 실 아까워서 그런 건 아니지?
안 해. 안 해.
근데 이거 빨면 이것도 풀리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안 풀려, 안 풀려.
나 풀면 진짜 다시 올 거야.
그거 내가 <laughs> 뭘 알려줬어? 응? 원단에 대해서 몰라?
알려줘.
원단에 대해서 몰라?
알긴 알지, 원단.
이거 면의 특성.
이런 특성, 이거 면, 이거 코튼.
점선면.
점선면.
너 과학 시간 안 배웠어?
과학 시간에 점선면, 아, 점선면 배우긴 과학 수학 시간에 배우 점선면은.
그치?
알지?
조심해.
응, 미안, 미안. 오케이, 오케이. 나 그럼 나 잠깐 빨리 입고 올게.
어, 입고 와.
입고 올게. 조금 부끄럽기는 한데 내가 아까 말한 게 여기 갈비뼈는 준비가 됐어도 여기 밑으로 러버 핸들 약간 미들로는 준비가 안 됐다.
응. 건우가 갈비가 준비가 돼 있어?
갈비는 준비됐는데 맛있게 준비가 됐는데
건우가 근데 이거
립인데 여기가 립인데
혹시 너 제모 안 해?
제모? 제모 왜 해?
패션의 3요소가 뭐라 했어?
제모
응. 왁싱,
왁싱 그리고 레이저.
레이저. 아무것도 안 돼 있어. 뭐야 이게? 이거 바퀴벌레야 뭐야?
오케이.
왜
아니 근데 전체적인 느낌은 어떤 건지 알 것 같아.
어.
너무 좋은 것 같아.
아, 그래? 다행이다.
너무 고맙고 누나 역시 최고야.
만족해?
오케이, 오케이. 나 이대로 해가지고 진짜 큰 프로젝트에 온 거거든.
음.
그 프로젝트 최대한 성사시켜가지고 누나한테도 그 나오는 제품 총 오케이.
아니, 아니.
고마워 누나.
가?
아, 옆방 가는 거야?
아, 그래?